캐틀은 모르가나 쓰레쉬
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탐켄치. 여기 와봐.
카밀 조심.
뭐라고? 안 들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에이럽.
제가 알려드릴게요. 몰락 안 가는 챔피언들은 무조건 PP킬 들어야 돼요. 그거 아니면 피업 할 게 없어요.
잠깐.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이거 알리 노플이라 2레벨 알리 볼게요. 뭐든 하나, 아무거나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뭐 오나? 얘 공정. 와, 떴네.
어.
얌전하게 놀아볼까?
천천히 해도 돼.
막 이래.
그니까 나 카이사나 알리스타 둘 다 둘 중에 하나 노린 건데, 둘 중에 하나 맞을 줄 알았는데, 둘 다 꺾었네, 위로.
그런 게 왜 필요해?
얘 노힐. 얘 노플.
이 개새끼야.
개꿀. 아이보이가 너무 느려, 너무 들이대.
내 팬티 정말 많지. 이유가 없어.
바로 끌어버리고.
이게 서포터가 문제야, 일단.
뭘 차례였더라?
2레벨 알리 쿵쾅하면 진짜 할 거 없거든?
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저거 꼽는 거 자체가 그냥 서포터 아니라는 거야. 원래 서포터 잘하는 애들은 저거 3레벨 꼽았고.
맞아.
저게 딱.
2레벨 찍는 각이면은 우리 둘 다 겹쳐있을 때 아니면 박으면 안 되는데.
그리고 일단 플래시도 없는데 저지랄한 거 보면 개빡대가리 새끼야.
딱 날려버리는 애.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너 랜턴? 맞은가 본데?
야, 니달 여기 있는데?
니달리. 랜턴, 랜턴?
웃어봐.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빼야겠다. 나 끊어줄 수 있어요. 맞아주긴 했는데.
씨.
아, 이거 나도 죽나?
갈리오 노플.
괜히 올라갔네.
올라오긴 했는데 <laughs> 들켰나 형이?
아니, 니달리가 그냥 거기 있었어.
어디서?
아씨. 나도 니달리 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.
아마 체젠도 좀 너프당했어. 체젠이 너프다. 이거 돈수급은 그냥 고대주가 훨씬 잘 돼.
밀자, 밀자. 알리. 알리 미드. 이 지금 끌면 킬이야. 킬인 것 같은데?
벌써 기대가 될 것 같은데?
템이 좋은데?
나이스.
아, 나 손 꼬여가지고, 씨발.
괜찮겠다.
야,
원래 알리 잡을라 했는데 카이사가 죽어주네. 나이스네.
그니까. 안 보였나? 끌어, 끌어.
보였어도 죽은 것 같은데.
와,
이걸래.
나이스. 와, 킬 뺏어먹을 뻔했다. 평캔했다. 봤죠 형?
잘했어.
평캔하는 거.
이유?
아, 이거 랜턴을 갱제 형이 바로 안 탄 이유가 한번 간본 거야. 이거 잘한 거야 이거.
받아라.
바로 안 타는 게 맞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타면 징크스가 평타 한두 번을 못 쳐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그래서 몇 대 치고
왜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는 게 나아. 랜턴?
기억을
나이스. 많이 뺐다 이거. 텔에다가 갈려 노공에 우리가 다 만든다.
어, 효림이 안녕. 여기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내 정말 많지.
mana가 없긴 해요.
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, 녹턴도 있어. 이제 쿠궁 쓸 거거든?
그냥 몸 댈게. 까비다.
오, 좋아. 아이.
아, 이거 시야 아깝다. 인정?
응. 잘했어. 달려도.
아, 이거 시야 없는 데라서 잘 숨었는데.
얌전하게 놀아볼까? <laughs> 막 이래.
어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 한번 해서 다행이긴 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서로 제압이네. 갈려 잘 크겠다. 미드 밀어버리자 그냥.
누굴
응, 그럴 거야.
뻔한 친구들.
Top 살았다, 나이스. 갈려 아직 아마 돈 많이 들고 있을 거예요.
좀 죽어줘야겠어.
일만하다, 이거.
바로 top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이코어가 바로 뜨잖아요. 그럼 신발 갈 필요 없어요.
돈 많을 텐데, 이거? 해볼래요?
아, 깨끗이 차려야지.
돈 많아, 얘.
아군이
아, 네. 전부 다 보고 있네. 어디가 와드지?
아, 씨.
여기 핑크인데, 여기가 와드인가, 여기?
몰라? 아, 이거 좀 아깝네.
여기 와드인가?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얘 봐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?
뭐라고? 안 들려.
너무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걔까지? 보여주나?
잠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전령까지. 라인 밀고 전령 또 붙어줘요.
그냥 먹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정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려봐.
없어, 없어, 우리.
생각 따윈 필요 없어.
<laughs> 알리요?
좀 더 많아.
해야 돼, 이거 안 좋아.
죽은 목숨인걸.
진짜 조심.
바이바이.
카메라. 뒤에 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얘도 있다. 바로 그냥 가란 말이야. 바로 끌어주고. 왜 내가 맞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니달리 끌리고 나서 풀 쓴 거죠?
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좋다, 안 좋다. 이거 더 교환만 안 나가면 돼, 교환만.
그런 게 뭐 필요해?
알리 노플이에요, 저거.
이렇게. 아, 씨발. 카이사 세네.
Top? Top 보여줬다.
적을
나이스.
어이구. 가자. 얘나 달려봐.
와, 창 이렇게 많네.
와, 씨, 이게 안 죽어?
이게 다 멀리 있어서 하기가 좀 애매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네, 미안하다. 알리가 좀 빡빡빡 달아가지고.
괜찮아.
얘가, 그니까 나는 잡고 빠진다는 생각이었는데 너무 셌네.
나도 신경 좀 써주려고 얌전하게 놀아볼까? 네.
알리스타 풀 몰라요? 알리스타 풀이 있을 거야. 풀 WQ 조심해. 턴. 아까부터 빼야겠다. 카이사 두 개 탔냐? 아이. 이러면 안 된다. 바론이다.
잠깐만, 이거 레드 있거든?
바론 가는 척 해도 될 것 같은데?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형 조심. 나이스. 바론 갈래요?
미쳤다고?
텔, 텔, 텔.
상관없어.
이게 카이사구나. 끌었어. 또 예측 잘하는 편이야. 이거나 치자. 이게 알리 맞긴 한데. 딱 봐도 윗무빙. 뻔하죠?
이번엔 진짜 마켓도 이길 것 같아. 와봐.
5턴만 좀만 더 잘.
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정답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끝났다.
마무리.
이번에는 왜 마켓 되냐면 초시계도 있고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뒤질 수가 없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플래시에 초식이면은 어떻게
파괴했습니다. 전장을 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.
아직 보여줄 게 더 많아. 아, 진짜 아직 보여줄 게 더 많아.
이건 쓰레쉬 알리킬이라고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보여줄 게 더 많아. 너네는 징크스에 대해서 아직 빙산의 일각만 봤을 뿐이야. 어? 알겠지? <clears throat> 나 왜 16점밖에 안 주냐? 아, 존나 점수 안 주네.
난 몇 점 올랐지? 2, 4, 1에서.
아니, 아니, 너네는 아직 더 볼 필요가 있어. 왜냐? 너네는 특권 받은 거야, 진짜. 갱제방이 시청자잖아. 그럼 봐야 돼. 어? 얘는 왜 이제 롤 방송 복귀하냐? 메이플 안 하냐?
누구요?
롤선생.